전남 구례의 명물로 떠오르고 있다는 돌탑 공원. 오늘도 작업이 한창입니다. 미리 선별한 돌을 또다시 엄선해 지게에 옮겨 담는데요.
이게 40kg 무게가. 그렇죠.
묵직한 돌을 짊어지고 발판에 올라서는 할아버지.
왜 이렇게 흔들려? 이 정도 흔들리는 건 흔들리는 게 아니야.
40kg의 무게에도 흔들림 없이 6m 높이까지 가뿐히 올라갑니다. 수십 년간 쌓아온 내공이 있기에 가능한 일이죠.
쌓는 사람 입장에서는 엄청 이게 힘든 작업이에요, 이게.
처음 시작할 때만 해도 주변에 비웃음을 사곤 했다는 돌탑 쌓기. 겉으로 보기엔 단순해 보일지 몰라도 엄청난 공이 들어갑니다.
탑 하나 만드는데 계산하면은 한 40차 이상 들어갔고요.
돌탑 하나에 들어가는 돌 무게만 무려 40톤. 한 번 옮길 때 40kg 정도씩을 옮기니 돌 옮기는 것만 해도 1000번을 반복해야 한다는 얘기. 게다가 기계나 장비 없이 맨몸으로 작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 지금 1년 정도 세월을 보내면서 아니다, 이게 내 의지로 쌓야지 기계로 쌓으면은 가치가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 저 혼자 오로지 이게 일궈냈던 겁니다, 이게.
21년간 김정표 할아버지가 쌓은 돌탑 구경해 볼까요? 축구장 3분의 2 크기의 공원엔 생김새가 다양한 돌탑이 무려 18개나 있답니다.
처음에는 어떤 의미도 없고 목적도 없었어요. 막연히 하나 싸보자, 또 하나 싸보자, 이렇게 해서 이게 이루어진 거지, 처음부터 나가 이렇게 18개를 나가 탑을 쌓아야겠다 시작했으면 이게 못해요.
할아버지에게 가장 의미 있는 탑은 바로 이것.
이게 제가 최초로 싼 돌탑입니다.
다른 작품들에 비해 눈에 띄게 작고 투박해 보이는데요.
처음에 쌀 때는 제가 그 돌의 이해를 못했어요. 돌의 어떤 그 특징을 몰라가지고 이 정도 싸다가 무너지고 또 싸다가 무너지고 굉장히 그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모양과 크기도 제각각인 돌을 쌓는 일은 쉽지 않았답니다. 각고의 노력 끝에 완성시킨 첫 번째 작품이죠. 하지만 세월이 흐를수록 실력은 일취월장했다는데요.
이건 탑은 우리 농장에서 제일 높습니다. 한 층당 한 1m에서 지금 한 16m를 자꾸 쌓습니다. 시공해서 끝날 때까지 6개월이 걸렸어요.
아파트 7층 높이의 탑에 들어가는 정성은 이루 말할 수 없다고 합니다.
겉에돌이 한 4,000개 들어가고 안에 그 포함하면 10,000개가 넘습니다. 재료비가 한 1,300만 원 들어간다고 보지 인건비 빼고.
지금까지 탑을 짓는 데 들어간 돌값만 무려 2억 원. 돌탑에 전 재산을 투자한 할아버지는 매번 세상에 하나뿐인 돌탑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하트 모양의 돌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작품으로 승화시켰습니다. 정교한 모양새를 자랑하는 돌탑들, 대체 어떻게 만드는 걸까요?